하지 않고 올려만 드릴게요.
예.
어우.
오,
오케이.
응,
어우, 딱 좋네. 파마 해가지고 염색 딱 하면 그냥 나와요, 저기 원장님.
응, 응,
네.
근데 어떻게 고정이 돼요?
너무 내려가지 마요.
고정을 일단 간단하게 한번 시켜드릴게요.
저희 핀도 위치 바꿀게요.
예.
네.
하나 더 달아야 돼.
여기에 이제 핀이 달려 있어요.
예.
그래서 핀이 이제 손녀들 머리 핀 꼽듯이 정확한 위치는 아니지만 머리를 먼저 올려놓고 원하시는 위치에 열어서 핀으로 이렇게 꼽아주면, 네, 뒤쪽까지 저희가 이제 지금은 3개가 달려 있는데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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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요거를 둘, 4개, 4개 정도, 4개에서 5개로 한번 바꿔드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이제 테이프로, 네, 테이프로 고정을 하시면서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아, 테이프 알아요, 이거. 예, 그것도 많아요. 예.
제일 많이 나와 있는 제품으로 하고, 일단 제가 길이감을 좀 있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가르마를 타셔야 되는지, 그리고 제 사진으로만 옆머리만 봐서 흰머리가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예, 예, 된 것 같네요.
응.
네. 그래서 일단 현재 아직 다 처리가 되지는 않았지만은, 네, 옆으로 보셨을 때랑 뒤쪽도 다 커버가 되고요.
예, 예, 괜찮아요.
네.
예, 예.
그럼 이제 여기서 파마 살짝 하고요.
예, 예.
길이감은 어떻게 할까요?
좀 짧게, 좀 더 짧게 잘라줘요.
어느 정도 짧으면 좋을까요?
내가 보기엔 이거 한
아니,
3분의 1?
아니야.
그렇게.
저기.
아니, 그러니까 3분의 1을 자르는 거죠.
네. 네네네.
예.
야, 제가 볼 때 일단은 저기 위쪽은 자르고, 원장님 봐봐. 여기는 좀 짧게 쳐드려. 이렇게 짧은 걸 좋아하시면 파마하고 나서 좀 세게 해요, 파마를.
네. 네.
그다음에 이 끝에는 조금 치기는 치지만 지금 3분의 1은 진짜 잘라야 돼요. 위쪽이랑 다.
약간 머리가 연결되게끔.
근데 파마가 좀 나온 다음에 파마를 좀 세게 센 듯하게 해요.
예, 예.
얇은 거로 해서 조금 얇아도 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지금부터 진행을 하고요. <laughs> 카메라 세대는 그러면 아까 있던 이 방향이면 괜찮으시겠어요?
뭐 아무 때나 괜찮아요. 저는 뭐 원래 머리 길었을 때 이게 50 넘어서 갑자기 빠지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좌우로 마음대로 했으니까.
아, 그럼 왼쪽 하면 맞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오른쪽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하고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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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아니, 오른쪽으로 못 갑니다. 이거 왼쪽 고정된 제품이에요.
네, 이게 왼쪽으로만 네.
예, 예. 그렇게 해도 돼요. 괜찮아요.
잡아야 되는데 몇 개씩 잡아?
아, 저기 두 개씩 들어가서.
아니, 뭐가?
네, 제가 잘못했어요. 네.
망을 두 개씩 잡은 거지. 머리카락은 두 개 잡아도 상관없어. 세 개 잡아도 되는데 밑에 찝는 망을 넓게 집은 거야.
머리만
네.
나는 너 월급 간다는
알겠습니다.
나중엔 안 그랬죠?
얘기만 알았어.
네, 나중엔 안 그랬어요. 그거 보고 이제, 아, 잘랐구나.
깜짝 놀랬군.
난 아직까지 괜찮아.
이제 조금 1차 커트를 치고 심어야지.
너는 괜찮아.
그냥 너무 길게 심으면
나는 그 뭐 솔직히
안 써도 돼.
안 돼서.
나는 뭐 하지 말래.
자.
우리 뭐 하니까 어색해.
근데 의사가 뭐라는 줄 알아요? 술, 담배 못 하시죠? 그래서 예? 그랬더니 왜요? 그랬더니 간이 애기 간이래.
어머머머머머머. 타고났구나.
예, 그래서 그날부터 또 10병 또 마시는 거예요. 대신에 한 밑에 수도만 해도 한
그게 드라이 안 하고 이렇게 잡잖아. 그냥 이렇게 해서 앞머리를 살짝 이렇게 잡아줘도 여기 이렇게만 잡아줘도.
누가 저기 통신이 있다고? 했지.
자, 너무 그럴 줄 알았어.
작년 11월 달에 가서 지금까지 올 추석 때 온대.
떨어지면 안 돼. 뒤로 가니까.
먼저 올리고 위치 한번 보고요.
괜찮네. 너무 까맣게 보여드렸다, 근데.
이게 이제 마르면은, 그리고 시간 지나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
마르면 조금 연해질까?
사장님 지금 까매 보여도 아마 마르면 사장님 머리랑 같은 색일 거고요.
것 같아요.
자연스럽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예.
너무 아래로 가지도 않고.
예, 예, 예. 머리 앞으로, 앞머리 좀 내리면 좀 젊어 보인다고.
그죠? <laughs> 그래서 나중에 머리 샴푸하고 나서도 계속 넘기시면 되고요.
예. 예.
일단 핀이 총 4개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먼저 올려서 자리 잡고 이마 방향 쪽에, 네, 요렇게 가서
지금 좋아요. 지금 사장님 가발 너무 낮춰서 쓰지 말고 높이 쓰고 앞머리를 살짝 떨어지게 하면 가발이 더 자연스러워요.
아, 그렇구나.
그래, 근데 가발을 너무 내려 쓰고 머리를 내리면 이마가 너무 좁으면 촌스러워요.
근데 우리, 그러니까, 나이 먹은 사람들은,
약간. 아,
그래야겠다.
원장님, 한 번만.
네, 밀려갔어.
지금 약간 밀렸어.
밀려서 갔어.
밀렸어. 잡을 때 이쪽 가르마이긴 하지만 너무 이 가발이 이렇게 기울어지는 건 안 돼.
어,
이렇게 잡으면 안정되지?
네.
자, 그리고 양쪽 똑같이 꽂지 말고 여기서 하나 꽂고
아, 그렇구나.
하고
하나 꽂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또 꽂고 그래서 하나를 딱 꽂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하나 자, 여기서 한 번만 잡아주는 느낌 있으시죠?
뒤에 잡아주는 느낌이네. 예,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싹 여기 지금 테이프를 붙여놨잖아요.
어,
요걸로 앞에 한 번만 딱 잡으면 사장님 세상 없어도 이제 안 날아가고 그냥 막 이렇게 멋있어요.
어.
그냥 사장님 약간 스타일이 그 일본 사람들 있죠. 그런 느낌이세요.
<laughs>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제 사실 이제 이렇게 약간 곱슬머리 해갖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저는 이제 예, 훨씬 멋있고요.
그렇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제
야,
<laughs> 진짜 머리야.
나중에 이제 혹시라도 괜찮으니까 이제 예.
내가 뭐 하나 고백할까요? 난 30몇 년간 이발을 안 했어.
아무도 아까 말씀했어요.
내가 집에서 혼자 예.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잘 자르셨어요. 근데 너무 잘 잘랐고요. 사장님이 아마 이 생애의 가발 쓴 중에 최고의 가발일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정말이네.
제일 자연스럽고 제일 멋있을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예. 근데 나중에 시간이 좀 돼서 오시면 여기에 흰머리 몇 가닥 더 넣으면 연결선을 더 잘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젊어 보인다.
멋있어요. 아우, 끝내줍니다.
아, 최고입니다.
우리 뉴질랜드 원장님이 뉴질랜드에서 오셨어요. 우리 원장님이.
그래, 나도
한국에서 이제 새로운 영업을 해보려고 시작을 해서 우리 첫 고객으로 만나셔서 제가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제가 돈은 자꾸 낼 테니까.
돈은 많이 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아,
<laughs> 우리 원장님한테.
아까 나도 이런 그 곱 그렇게 통 그런 머리 말고 이런 곱슬 머리를
야,
모자 이제 가방에 넣으셔도 될 것
내가 안
예,
같습니다.
그래도.
잠깐만 영상 한번 찍을게요,
진짜 근데
예, 예, 예.
이제.
사장님 너무 멋있어요, 진짜로. 저 이런 거 가발 좋아해요.
잠깐만요.
가발 30몇 년 했는데 전 이런 컬머리를 좋아합니다.
예, 예, 예. 아, 정말에 내가 오늘은 바쁘 다음에 와서 식사 한번 대접할게요.
음,
네네네. 우리 네네 알겠습니다.
직원들 다 같이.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뉴질랜드 원장님이 너무
너무 멋있다.
야, 우리 늙어서 못 없지만, 와서 보자.
멋. 유튜브에 막 떠요. 네.
어우, 시간이.